안녕하세요. 중고차 갤러리 양심딜러 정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는 현대 올뉴 투싼을 소개하겠습니다. 연식은 십오 년식, 키로수, 키로수 십육만 되었고 이 점 영 디젤 이더블유디, 등급은 모던 등급이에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어요. 실내에 들어가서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키로수 십육만 되었습니다. 위에 보시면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어요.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씨디 플레이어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열선 삼 단계 들어가 있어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열선 삼 단계 들어가 있어요. 오토 차징이에요. 핸들 리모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어요. 검정 시트 뒤에도 꽤 넓어요. 차박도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도 좀 많고 좋아요.